안녕하세요. 남차타는 남자입니다. 예, 오늘은 11월 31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벌써 11월도 다 갔어요. 이제 12월입니다. 이제는 올해의 마지막 달이네요. 시간 진짜 무지하게 빠르네. 지금 시각 7시 55분이고요. 지금 첫 콜 잡았습니다. 이제 송도 신도시에서 개봉동 가는 콜이에요. 요금은 6만원입니다. 개봉동까지 뭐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아요. 걸릴 것 같지 않은데, 일단 개봉동이라서 개봉동 자체에선 별로 콜이 뭐 물론 콜이 없는 동네는 없지만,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 특성상 좀 괜찮은 지역이 잘 나온 지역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법인콜 아니면 저 핸들포유 콜 그 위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개봉동에서는 좋은 콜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개봉동 도착해서 빨리 교통 검색해서 뭐 어디로 좀 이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빨리는 아니구나. 거의 8시니까 그냥 보통 시간에 잡은 것 같아요. 근데 날씨가 지금 영하로 나옵니다. 영하로 나와요. 야, 이제는 본격적인 겨울입니다. 그래서 옷도 지금 두툼하게 입고 나왔는데 그래도 출지 안 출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시청자님들도 일하실 때 옷 두툼하게 감기 걸리지 않게 옷 안에 좀 내복도 좀 껴 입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감기 걸리면 또 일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일하기가 좀 손님한테 뭐 킵시 콜록콜록하고 막 그러면 좀 안 되니까는. 네. 자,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눈썹이 휘날리도록 <laughs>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예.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한 운전자 보험 필요하시거나 계획하고 계시면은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저한테. 참고로 저희 대리 하신 분들은 일반 운전자 보험은 보상이 안 됩니다. 영업용으로도 바꾸셔야 되세요. 영업용으로. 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9시 한 2분 전입니다. 9시 거의 다 돼가고 있어요.
아, 왔는데, 야, 날씨 진짜 춥네요. <laughs> 어제도 춥다고 하긴 했는데 어제는 일을 못했어요. 근데 오늘 나왔는데, 야, 손이 시렵네. <laughs> 진짜 손이, 제가 카메라 들고 있는 오른손이 너무 시려워요. 다행히 왼쪽 장갑은 가져와서 휴대폰 들고 있을까봐 장갑은 가져왔는데, 야, 오른손, 야, 손도 시렵네. <laughs> 장난 아니네요. 야, 아, 요 앞에가 바로 개봉역이에요. 개봉역인데, 아, 그래도 이동해야 되나? 여기서 여의도 쪽으로 아무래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콜이 없어요. 이게 원래 또 갑자기 추워지면은 이 사람들도 그 움츠려들어 가지고 바깥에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계속 추워져도 이제 그 조금 지나면 또 이렇게 또 바깥으로 나오고, 예, 그런 것 같았어요. 지금까지 제가 봤을 적에는. 그래서 오늘 콜 있는 대로 더 찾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전철을 타고 개봉역이 뭐 여의도까지 뭐, 에이, 금방 가겠죠. 뭐 여의도까지 뭐 얼마 걸리겠어요? 아무래도 여의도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뭐 가다가 뭐 그 맵 잘 보면서 가는 도중에 잡히면 더 좋지만, 그 1호 국철 1호 라인이 좀, 아유, 콜 잡기가 좀 애매해요. 예, 서울하고는 틀려가, 서울 강남하고 좀 틀려서. 예, 진짜 춥다. <laughs> 예, 자, 빨리 그럼 일단은 여의도는 어디건 그쪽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지금 9시 25분이에요. 아, 1호선 타고 가다가 오는 도중에 대방역 근처에서 떴어요. 그래서 바로, 바로 잡았습니다. 지금 대방동에서 성북동 가는 콜입니다. 요금은 5만원이에요. 아, 성북동 또 주소를 찍어보니까 바로 성북역 바로 코앞에 있는 거더라고요. 거기서 바로 또 전철 타고 또 움직여야지. <laughs> 아, 나 진짜. 아, 그래도 5만원짜리니까 뭐 맵 찍어보니까는 한 45분? 45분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45분이면 뭐, 어우, 양호하죠. 뭐, 양호해. 예, 성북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운행 끝냈습니다. 예, 지금 10시 25분 됐고요. 아, 진짜 춥네요. 주차하고 운행 끝내고 어플을 종료했는데, 콜이 하나 떠 있어서 잡았어요. 예, 콜이 하나 안 빠지고 떠 있는 게 하나 있네요. 예, 지금 신봉동에서 신정동 가는 콜입니다. 예, 요금은 64,000원이에요. 예, 좀 가는 길이 약간 좀 난해합니다. 지금. 무슨 수로 거리는 먼 건 아닌데 약간 디귿자로 돼 있어요. 아, 그 지금 상황은 약간 애매한데, 예, 빨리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자, 또 바로 또 잡았습니다. 다행히 바로. 예. 예. 신정동, 예, 신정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운행 끝냈습니다. 지금 11시 40분 됐습니다. 아까 거기서 한 15분 정도? 그 정도 대기했다가 출발했어요. 대기요금 4,000원 들어갔습니다. 아, 바로 오목교역 바로 요 앞이에요. 오목교역 앞이래 가지고 신정동이라서 되도록이면 오목교역 근처였으면 좋겠다 했는데 요 근처입니다. 한 500m, 400m만 가면 오목교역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로지하고 콜마너 카카오를 아직 프로그램을 안 켰는데 콜이 하나 떠줘야 되는데, 아, 여기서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바로 뭐 복귀콜 좀 가기는 좀 그렇고 강남 쪽 가는 거 한 25,000원, 재수 좋으면 30,000원 그 정도 한 다음에 강남에서 인천 복귀콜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스토리가 제일 좋은 스토리인데, 아, 여기서 아니면 분당 가는 것도 괜찮고 분당에서 태클 타고 그냥 다시 강남 올라오면 되니까 일단 하나 좀 걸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목동 오목교 쪽이죠. 좀 별로래 가지고, 예. <laughs> 별론 적이 한참 됐죠. 예. 그래도 기대를 가지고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예. 강남 분당, 에이, 뭐 복귀콜 그냥 바로 뜨면 그냥 에이, 어쩔 수 없이 그냥 송도로 바로 들어가고. 예. 자, 다음 콜 한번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콜 잡았습니다. 아, 복귀콜로 잡혔어요. 복귀콜로. 아, 여기 마포역이고요. 아까 어디서 오목교역에서 있는데 5호선이 하나 여의도 가는 전철이 막차가 아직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타고 여의도에서 잡자. 여의도에서 강남 가는 걸 잡으려고 전철 타고 가는 도중에 잡았어요. <laughs> 바로 마포역 바로 옆입니다. 예. 지금 도화동에서 용현동, 인천 용현동 가는 콜입니다. 요금은 55,000원이에요. 55,000원이면 가야죠. <laughs> 강남 갔다 가는 것보다 빨리 가야죠. 빨리. 날도 추운데. 아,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복귀콜 그래도 쉽게 잡은 것 같아요. 예, 무난하게 잡았습니다. 예, 일단 고객이 있는데 고객이 여기 어디 같은데. 예. 자, 용현동으로 후딱 내려가겠습니다. 네, 운행 끝냈습니다. 예, 지금 1시에요. 예, 저 인하대병원 옆에 여기 용현동입니다. 아, 진짜 바람 엄청 <laughs> 엄청 차갑습니다 지금. 야, 인천 여기 바닷가 오니까 더하네. 아, 아, 빨리 이거 복귀콜 잡아야 되는데. 아, 이럴 때는 그냥, 어? 아, 무슨 복귀콜이냐. 아, 그냥 빨리 그냥 택시 타고 집에 갈까? 아, 하는 마음은 이제 굴뚝 같아요, 지금 상황이. 아, 근데 이제 1시니까 요 옆에 토지 근거에서 조금만 좀 있어 보겠습니다. 이제 안 추운 데 좀 들어가서 콜 좀 보다가, 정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이 바로 그냥 택시 타고 가고, 아, 송도 들어가는 거 하나 콜 뜨면은 뭐 2만원짜리 뜰 거예요. 싸면 2만원, 금액 좋으면 25,000원 이상 되겠는데 일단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좀 요 앞으로 조금만 가면 요 토지 근거예요. 예. 야, 그래도 은근히 그래도 술집은 좀 있긴 있는데, 콜은 별로 없더라고요. 예. 하여튼 자, 복귀콜 한번 잘 한번 기다려 보고 잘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 1시 30분 돼가고 있어요. 아, 콜이 한 개도 안 뜹니다. 아, 한 개도 안 떠요. 한 개도 안 뜨고 그냥 뭐 여기서 마무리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아시는 저 기사님이 <laughs> 이쪽으로 오신대요. 와서 그냥 밥이나 같이 먹고 식사나 하고선 오늘 마무리할까 해요. 아, 그래도 오늘 첫 콜을 8시 정도 잡았나? 8시 맞나? 그래서 뭐 네 콜이 그래도 잘 이어졌어요. 뭐 5만원, 6만원짜리로 해가지고 나름 그래도 잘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2개? 23개? 22개인가? 아, 그 정도면 됐죠 뭐. 일단 20만원 이제 목표치로 넘겼으니까. 날도 춥고 일찍 또 퇴근해야 되니까는. 내일도 이렇게 추울까 모르겠습니다. 내일도. 아, 이거보다 조금만 안 추웠으면 좋겠는데, 와, 지금 되니까 더 춥네요. 발이 시려울 정도로 발도 시렵고, 지금 맨손으로 카메라 들고 있는 손도 잠깐 이렇게 했는데도 엄청 시려워요. 손이 시려워요. 엄청 춥습니다. 이럴 때 진짜 우리 기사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옷 두텁게 입고, 요즘에 저기 뒤에 뭐 온열팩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얇게 나와가지고 그런 것도 한번 써보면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도 해요. 예, 그래서 오늘은 네 콜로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는 이만 식사하고 퇴근하겠습니다.